십일월 구일 금요일, 큰 죄에 빠진 날 위해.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. 가거라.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. 요한복음 팔 장 십일 절 쉬운 성경. 헨리 말란 목사님은 친한 친구의 동생인 엘리엇의 집을 방문했어요. 하지만 엘리엇은 병에 걸려 몸을 움직일 수 없게 되어 성격이 날카로워졌어요. 방 밖으로는 나오지도 않고 혼자 외롭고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. 이런 엘리엇에게 목사님의 위로는 마음에 와닿지 않았어요. 하지만 지금의 내 모습 그대로를 하나님께 드리면 돼 라는 말이 엘리엇의 마음을 두드렸어요. 그 말에 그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. 몸조차 가눌 수 없고 마음이 삐뚤어진 믿음 없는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사용해요? 그럴 리 없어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기처럼 못난 사람도 쓰실 거라는 생각에 눈물이 흘렀어요. 그녀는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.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찬미가 삼백이십삼 장 큰 죄에 빠진 날 위해예요. 찬양의 원문을 그대로 번역하면 다음과 같아요. 그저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어린 양께 제가 갑니다. 사람들은 조건을 보고 사람을 사랑해요. 내 말을 잘 들으면 너를 사랑해. 아름답고 멋지면 너를 사랑해. 네가 쓸모 있으면 너를 사랑해. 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나쁜 아이일 때도 사랑하세요. 못나고 잘하는 것 없어도 우릴 사랑하세요. 그 하나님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 마음을 드리면 돼요.